뭐 닉네임 뭘로 할까? 닉네임. 어? 되네. 유경우라고 해야 나오나? 아, 그래. 이걸로 가자. 틱톡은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깨라고! 아니, 무슨 조사하기 전에 죽는데. 맞아, 이게? 응? 아, 좀, 아, 퀘스트를 읽으라고? 아! 아! Download complete, download complete. 아, 다운로드 됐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왜 때려? 어? 아니, 이거, 아, 이거 대장간 아니야? 아, 5번이 1이야? 아이, 개새끼가, 이발. 아, 나 진짜 죽여버려, 진짜. 그러니까 이거 변신시키고, 아, 이렇게 몸빵시키는 건가, 혹시? 아, 이거 앞만 봐도 대장간인데 왜 안 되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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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못 나가? 아, 야, 못 나가! 아, 잠깐 미치겠, 안 보여! 아, 이거 또 왜 이래? 뭔데? 이거 다시 어떻게 가지? 애도 안 나게 가야 되나? 아니, 뭐, 날 수밖에 없는데? 아, 뭔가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뭔가 좀 이상하다. 이거 뭐 발키리 같은 애가 태워주지 않았나? 어?
처음부터 해야 돼? 아니, 왜 이렇게 세? 정예야? 아, 진짜 정예네? 뭐야? 아니, 뭐, 정예를 어떻게 잡어, 내가? 아니, 뭐, 정예를 어떻게 잡어, 내가? 이 힐하는 거 없어요? 이거 뭐, 용어 뭐, 부여 안 걸리겠지? 이렇게 아, 뭐야? 뭐, 이렇게 먹는 건가? 아, 먹어서 피 채우는 건가 보네? 나 1번 안 눌러져, 근데. 부유 걸려서 그런가? 아, 버그 같은데? 아, 왜 안 눌려? 부유 때문에 그런가? 진짜? 아, 제답 해볼게. 아, 이거 껐다 켜봐야겠다. 아니, 진짜로 안 눌러진다고. 아, 된다, 이제. 아, 이제 되네, 씨.